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.
건설로봇
광물량이 너무 적.
정글에 잘 오셨습니다, 사령관님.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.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. <laughs> 믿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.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.
뭔 일 있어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예. 네. 안 좋은. 네. 뭔? 네. 예. 뭐 무슨 일? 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뭔 일 있어요? 아이씨고. 안 좋은 일인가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 뭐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프로토스라. 내가 운이 좋은 모양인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계속하세요.
열받게 하지 마라.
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
시간 낭비하지 마라. 난 그래서 내가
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.
뭔 일 있어요?
열받
아군을 도우십시오.
시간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.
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.
뭘 도와드릴까? 시간 낭비 난
후방 지원 대기 중.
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저기요, 잠깐만요.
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. 뭘 도와드릴까?
감염의 힘은 강력하다.
부끄러우십니까?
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.
다른 곳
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? 죽지 않아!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열받게.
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.
아군을 도우십시오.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.
<laughs>
아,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
시간 낭비하지 마라.
무슨 일? 뭔 일 있어요?
나 열받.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.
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.
시간 낭비하지 마. 온종일 난 열받게 하지 마라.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열받게 하지 마라.
라이브나 좀 할까.
시간.
아군을 도우십시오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.
목소리가 안 좋은 일이. 뭔 일 있어요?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라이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후방 지원 대기 중. 통신상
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.
들리시나요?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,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.
할 수 없습니다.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.
듣고 있습니다. 부끄러우십니까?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 당장 튀어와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온종일 짓거릴 셈이.
무슨 일이죠?
난 나쁜 남자야.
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바보는 약도 없지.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완료.
무법자 한 명이 합류하려 하는 것 같은데.
난 그래 열받게 하지 마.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업그레이드 완료.
시간 낭비하지 마라.
다른 곳에 지어보시죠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난 온종일 짓거리 열받게 하지 마라. 시간 낭비하지 마라. 난 그래.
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.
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?
목소리가
아군을 도우십시오.
좋아, 다들 올라타라.
거기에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이 멍청이들아.
하나이라 난 열받게 하지 마라.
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시간. 그래서 내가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알았다고. 시간 낭비하지 마라.
좋아, 다들 올라타라. 이 멍청이들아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그래서 뭐지?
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.
난 당장 뛰어와.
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. 막아야 합니다. 아님 마시든가요. 사령관님 선택입니다.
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.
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.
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.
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즐길 준비가 되었게.
업그레이드 완료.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
<laughs>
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.
아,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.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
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?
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난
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보고 싶었다, 이놈아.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한테 <laughs> 돈이 있다면 말이죠.
막 이거면 충분해. 중요한 일인가?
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니?
아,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. 그걸 잊지 마십시오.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.
막 따라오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걱정 붙들어 매시.
라이브나 좀 할.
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부끄러우십니까?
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.
난 열받.
듣고 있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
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난 나. 그래서
통신사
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?
다들 짐 챙기고 의료.
이건 뭐죠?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자신이 두렵지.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지원 병력은 와 관리하자.
그래서
아군을 도우십시오.
드라이브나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.
간다고.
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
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 저 원시 생물의 나이를 로봇을 치고 그렇지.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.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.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 아군을 도우십시오.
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.
사나이.
듣고 있습니다.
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뭐지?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.
우와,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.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. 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.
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지원 병력은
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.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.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.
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지원 병력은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저기 <clears throat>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
내가 얻는 건 뭐?
이봐
뭘 도와드릴?
열받게 하지.
동시 중요한 일인가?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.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.
내가 온 시간 낭비.
이봐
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.
설명해봐라. 이봐
하늘에서 죽음이. 그렇군.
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시간 낭비하지 마. 온종일
벨시르 원시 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사령관님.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.
형
이봐
중요한 일인가?
휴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르님. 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
듯이 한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?
고기 굴린 망아지가.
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이 레이저를 기가 막히게 막거든요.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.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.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누굴 쳐 말해 왜?
마
필요한 이봐 빨리 하자고.
오셀로번 나가신다. 다 비켜. 이거 마음에 드는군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나 오셀로번 나.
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.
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.
아군을 도우십시오.
말해봐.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.
온종일 시간 낭비 열받게 하지 마라.
함재기는 어디 있지?
그래서 내 온종일 짓거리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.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
어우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내가 얻는 건 뭐지?
좋아, 다들 올라타라. 이 멍청이들아.
아군을 도우십시오.
시간
뭔 일 있으십니까?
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남자야.
중요한
그래.
한 통신 상태 이상무.
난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감염의 힘은 강력하다.
나쁜 남자야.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이봐, 빨리 필요한 게
듣고 있습니다.
난 그래서
채널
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. 아군을 도우십시오.
봐, 빨리 하자. 필요한 게 뭔가?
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라이브나 좀 할 거야.
그래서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온종일 나 그래서 내가
말씀하십시오.
사신이
지원 병력은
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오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명 전 대기 중.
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.
적과 마주쳤.
그럼 잘 지켜봐.
시간 낭비하지.
중요한 일인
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난
통신 무슨
이봐, 빨리
열
대기 중.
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
저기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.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.
거릴 셈인가? 그래서 내가
뭘 더 부끄러우십니까?
시간 낭비
왜? 뭐
온종일
말씀 대기 중. 상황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 상황을 말씀해 주시.
열
뭘?
대.
물 처리 무슨
로봇이 왔다네. 로봇이 왔다네. 빠빠라빠뿌.
말해봐라.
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망했다. 간다. 중요한 일인가? 하늘에서 죽음이.
난 나쁜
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.
열
말해라.
말해봐라.
광물이 필요합니다.
온종일 나
채널 이상.
사신이 두렵지 않나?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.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. <laughs>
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.
온종일
무슨 일입니까? 무슨 일입니까?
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 채널 이상.
목소리
열받
대기. 전진. 말씀하십시오. 아니.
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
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. <gasps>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
물론이지.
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. 온종일 짓거릴 셈이.
부끄러우십니까?
좋아, 다들 올라타라.
무슨 일입니까? 통신사 뭘 도와드릴?
이 멍청이들아.
그래서 내가 얻는 건
말해봐라.
시간 낭비.
분노를 깨워라.
열
말해.
그래 온 열받게 하지 마라.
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.
온종
이봐.
중요한 왜?
난 나
업그레이드 완료.
필요한 거라도 하늘에 뭘 통신사
시간 낭비.
로봇 떠납니다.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.
부끄러우십니까?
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라.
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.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뭘 도와드릴까요?
난 나쁜 남.
이봐, 빨리 하자.
열받게.
듣고 있. 중요한 누굴 처리해 줄까?
난 나. 그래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무슨 일입니까?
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.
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.
소리가 그것밖에 안.
잘 지켜봐.
다른 곳에 지어보시죠.
뭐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 시간
중요한 일인가?
열
기다리고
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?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.
열받게 하지 마라.
뭐
시간 낭비하지.
말해봐라. 좋다. 간다.
그래서 내
뭘 도와드릴까? 무슨 일입니까? 듣고 있습니다.
그래 뭐지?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좋아, 다들 올라타라.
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이 멍청이들아.
반
누굴 처?
필요한 게
받게 하지 마라. 시간 낭비.
뭔 일이?
그래서 내가 난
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
듣고 무슨 일입니까? 적,
하늘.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?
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 말씀 전진.
왜? 통신 상태 이상.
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라.
왜? 뭐 필요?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. 정신 똑바로 차려. 통신 뭘 도와 듣고 목소리가
아군이 적들과 교전 아군을 도우십시오.
놀랄 것도 없다. 그냥 일시적인 거야.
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
누굴 처리해 줄까?
뭔 일 있으십니까? 듣고 있습니다. 목소리가
강력.
필요한 게 뭐?
말씀하십시오. 다시 말씀.
중요한 일인가? 그렇고 말고 간다. 이거면 충분해. 알았다고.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. 시간 낭. 그래서 하늘에서
말해라.
말해봐라. 그래서 내가
무슨 일입니까?
시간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.
드라이브나 좀 할까?
자신이 두렵지 않나. 시간 낭비하지 마.
좋았어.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. <laughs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